이백삼십구 번입니다. 평면 피큐가 놓여 있는데요. 씨오에이랑 씨오디가 구십 도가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씨오에이가 또 구십 도가 되고요. 그리고 씨오디 이렇게 두 개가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요 씨오를 좀 보도록 할게요. 씨오라는 것을 보면은 똑바로 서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여러분 밑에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평면이 있는데 내가 전봇대를 똑바로 세우고 싶어요. 이 L을 P에다가 수직이 되게끔 한번 세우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어 전봇대가 정말 땅에 똑바로 수직으로 서 있네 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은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뭐 두 개 정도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이거하고도 수직이 돼야 되고 또 N하고도 수직이 돼야 돼요. L이라고 하는 게 M하고도 수직이 돼야 되고 L이 N하고도 수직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전봇대가 정말 똑바로 서 있구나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수선의 발을 지나는 두 직선하고도 서로 수직이 되어야만 가능하다. 근데 지금 오씨를 보니까 우리 이 씨오라고 하는 거 있죠? 씨오라고 하는 거는 오씨, 씨오, 씨오는 밑에 있는 에이오랑 수직이 돼요. 그리고 씨오는 오디랑도 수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씨오는 이 밑에 있는 에이오, 오디랑 다 수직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얘가 씨오가 되는 거고, 씨오가 오에이하고 오디랑 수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오에이랑 오디를 품고 있는 평면, 얘는 Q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좀 Q로 바, 바꿔보도록 할게요. 얘가 Q다! 그러면은 L하고 Q가 저 지금 수직이다 라고 하려면은 이 Q에 있는 오에이와 오디를 다 평-, 수직이 되다 보니까 Q 위에 있는 오에이와 오디랑 다 수직이 되다 보니까 이 L이라고 하는 거는 Q하고 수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씨오는 우리 씨오는 오에이와 오디가 참여하고 있는 평면 Q하고 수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니은은 맞는 거예요. 기역 보자. 에이비랑 오디가 수직입니까? 라고 했는데 에이비는 이거예요. 그리고 오디는 이거입니다. 그럼 이 에이비랑 오디는 수직이라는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직각삼각형 같은 건데 이 직각삼각형이 놓여 있을 때, 왜냐면 씨오디는 지금 수직이니까요. 직각삼각형이 되잖아. 이 직각삼각형을 수직이 되게끔, 에이비의 수직이 되게끔 배열할 수도 있겠지만은, 놓을 수도 있겠지만은 살짝 이쪽으로 놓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건 내 맘이니까요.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을 어떻게 배열할 거냐. 오디를, 오디가 지금 에이비의 수직으로 놓은 게 아니거든요. 에이비하고 수직으로 놨을 적에는 만약에 여기 에이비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 에이비랑 수직으로 놨다라는 얘기가 있으면은 이 오디는 물론 에이비랑 수직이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 오디는 에이비랑 수직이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기역은 수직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직각삼각형을 에이비의 수직으로 놓으면 좋은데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역은 무조건 맞다고 할 수가 없다. 디귿, 오씨디, 이 위에 있는 각하고 또 밑에 있는 각 오디씨, 요 각이 같다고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런 정보도 없어요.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아무 삼각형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직각이 되는 아무 직각 삼각형이기 때문에 두 각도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위아래 아래가 같다라는 보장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디귿은 맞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얘네 둘이 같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죠. 리을, 그렇다면은 P하고 Q가 서로 수직입니까? 라고 했는데, 네, 아까 씨오라고 하는 거 있죠. 씨오라고 하는 거를 품는 평면이 바로 P예요. 그래서 얘가 바로 P가 되는 거잖아. 그럼 P하고 Q도 어떻게 된다? 수직이 되는 거죠. 씨오를 품고 있기 때문에 직각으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밑에 피큐 서로 수직이다. 또 맞다 보니까 정답은 니은하고 리을 두 개가 되겠습니다.